안녕하세요. 현장에서 필요한 부동산소식을 전해드리는 이금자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상가권리금 양도양수 진행하면서 겪었던 중개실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저처럼 현장에서 뛰는 중개사님들 그리고 상가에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삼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상가 권리금이라는 것이 영업시설, 그리고 비품, 영업상 노하우, 거래처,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상가 건물의 위치에 따른 이점 등의 재산적 가치를 이용하는 대가를 말하죠. 이번에 진행했던 상가가 기존 식당을 인수함에 있어서 시설, 비품, 그리고 바닥권리금 포함해서 권리금 양도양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기료를 장기간 미납하게 되면 한전에서 계량기를 철거해 간다는 사실이요. 기존 임차인이 영업을 안 한 상태고 전기료를 몇 달 납부하지 않아서 전기가 차단되는 걸 넘어서 계량기를 한전에서 철거를 해간 거예요. 이걸 풀려면 전기료를 납부하고 소유자가 직접 재설치를 한전에 요청을 해야 되고 재설치하는데 3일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잔금 치르기 전에 꼭 해야 할 사항이 관리비 납부입니다. 전기료, 가스료, 수도료 등 미납 여부 확인해서 납부해야 하고요. 기존 세입자의 세무서 사업자 등록증 폐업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새로운 세입자의 신규 사업자 등록증이 나오지 않게 되거든요. 온라인으로도 본인 인증 절차 거쳐서 폐업이 가능하고 관할 세무서 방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해당 구청에 식품 영업 폐업 신고도 해주셔야 합니다. 본인이 인증 절차 거쳐서 온라인으로 폐업 신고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 세입자가 사정상 폐업 진행을 못한다고 하면은 대리인이 폐업하려면은 등록된 본인 신분증 사본이 필요합니다. 또 혹여나 기존 세입자가 식품 영업 폐업 신고를 하지 않았는데 연락이 안 된다고 하면 직권 말소도 가능하긴 한데요. 2, 3개월 소요된다고 하니까 시간적 낭비가 상당하죠. 잔금일에는 임대인 그리고 기존 임차인, 새로운 임차인 모두 참석하게 해서 관리비 납부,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폐업, 영업신고 폐업 모두 확인하고 잔금 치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잔금 처리는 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고 눈으로 확인하고 잔금을 치러야 합니다. 구청에 식품 영업 폐업 신고는 내일 가서 할 거다 이래놓고 연락이 두절되거나 협조를 안 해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잔금일에는 이 모든 일을 끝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모든 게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당연한 일을 한번 꼬이기 시작하니까 마음고생을 했던 경험이었습니다. 이상 중개실무 이야기 해보았고요. 부동산정보 그리고 부동산 중개와 관련된 정보 꾸준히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구독하면 손해는 안 보니까 구독에 클릭 한번 해주는 센스. 이상 이금자 공인중개사였습니다.